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흐름을 알고 타점을 알아야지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매매를 할 때 지금 내가 들어가는 종목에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꼭 분석하셔가지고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늘 움직임 나온 기산텔레콤입니다. 기산텔레콤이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올라가면서 100% 넘는 그런 움직임까지 나왔었고요. 또 눌러주는 흐름에서 다시 한번 여기서 오늘 슈팅이 또 나왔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떻게 흘러갈 수 있냐? 우선은 이제 전체적인 큰 흐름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전체적인 큰 흐름 보시면은 뭐 3만원대까지 갔었고 중간에 뭐 13,000원대 이런 때까지 움직임이 있었는데 지금 움직임은 앞쪽 저항대에 있는 한 8,000원 부근, 7,800원 부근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간다면 13,000원이나 만원대까지 충분히 터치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인데, 거래량이 최근에 가장 많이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움직임이 나왔는지는 그 세력들이 조금 나갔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올려주면서 긴 꼬리 달리면서 물량 소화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 보여지고요. 다는 소화를 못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기 위에서 머물면서 더 큰 거래량이 나와야 되는데 밑에서부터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세력이 아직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만약에 올려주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위쪽 가격대까지 한번 다시 한번 도전을 하면서 만원대까지 한번 도전해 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올 때 결국에는 가격적인 부분을 지켜주고 흐름이 나오니까 여기서 거래량 터진 움직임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는 뭐 여기서 미리 들어가시면 가장 좋겠지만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테마나 종목으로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종목이지만 기산텔레콤이랑 또 하나 더 같이 말씀드렸죠. 그런 흐름이지만은 결국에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여기서 해서 다시 대응을 해봐도 상관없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본인의 기준과 매매 성향에 따라서 맞춰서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흐름 보시면은 제가 줄 그어 놓은 3,300원이랑 4,000원대 그어놨는데 이 안에 딱 멈춰있는 이런 긴 양봉이 생기는 겁니다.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그래서 이제 눌러주는 흐름에서 여기서 기준 잡고 대응을 해보시고 뭐 3,300원이나 아니면 좀 길게 보실 분들은 3,000원까지 손절가 보시면서 3,000원대 지금 진입자리 잡아보시고 그 다음 한 3,500원이나 400원 사이에서 한번 2차 진입하시고 손절은 뭐 3,100원 정도 잡으셔가지고 이탈만 없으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죠. 그래서 최근에 흐름이 한번 빠졌다가 거래량 들어오면서 21선 나오는 기준봉 뜨면은 눌러줄 수는 있지만 이렇게 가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흘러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그렇게 갈 수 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이런 자리에서 물린 개미들이 조금 있긴 있겠죠. 뭐 그렇게 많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충분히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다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서 이런 식의 흐름을 보면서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수 있는지 전체적인 차트 흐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진입 자리를 한번 다시 잡아보는 이런 식으로 매매 전략을 짜셔가지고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대응을 해보시고 어떤 테마로 묶여 있는지 또 찾아보시고 거기 맞춰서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트가 만들어져 있고 뉴스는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먼저 잘 분석하셔가지고 기준에 맞게 대응 전략을 짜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흐름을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 예측을 해보시고 거기에 맞게 흐름이 안 흘러간다 이러면은 손절을 치던지 손절가를 이탈하면 손절을 치던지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지, 무조건적으로 간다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지오엘리먼트 이런 것들이 이제 오늘 흐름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신규 상장을 했습니다. 신규 상장을 하고 지금 보시면은 상장했던 시가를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미리 8월 1일자의 움직임이 중요하죠. 이런 것들이 가장 좋은 움직임이 나왔던 거는 7월 27일 날 움직임이 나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21선 올라타는 것들. 그래서 제가 신규 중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21선 올라타는 것들을 잘 봐야 된다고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거기서부터 움직임을 보신다면 뭐 10%, 20%까지 수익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 그래서 여기서 또 계속적으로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5일선이랑 11선 이런 흐름이 11선 흐름으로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한 번쯤 거래량이 터지면서 다시 한번 이런 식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움직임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고요. 그런 움직임은 앞쪽에 이제 저항대가 있어 보이는 그런 자리 24,000원이나 아니면 28,000원까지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가로선 자꾸 그어 보시면은 지금 매물대가 정확히 보입니다. 여기서 한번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 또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있고, 이 위에 한번 있고, 이런 식으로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4,000원 가격대 단위로 어느 정도 이렇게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24,000원, 그 다음에 28,000원, 32,000원 이런 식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 흐름이기 때문에요. 지오엘리먼트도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흐름을 만들어주는 게 네오이뮨텍 이런 것들 흐름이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신규 상장하고 나서 쭉 뭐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올 것처럼 했다가 쭉 빠지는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21선 올라타면서 이렇게 흐름이 나오고 지금 21선과 61선을 뚫어주는 오늘 종가가 매우 좋은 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지금 추세를 한번 돌리려고 하는 그런 자리에 있다. 그래서 이분할적인 관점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대응을 해보시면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서 그 다음 이평 가격대까지도 짧게 보여지고요. 6,000원대까지 딱 보여지는 흐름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움직이다가 충분히 튀면서 6,000원대 갈 수도 있고 더 갈 수도 있는, 이 위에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는 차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네오이뮨텍 이런 것들도 잘 흘러갈 수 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하방하는 추세를 뚫어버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안착을 했기 때문에 한 번쯤 위로 터치를 해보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꼬리 달리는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라이프시맨틱스 이런 것들도 비슷한 움직임이죠. 상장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쭉 하락 흐름에서 지금 61선 올라타면서 흐름이 나왔고요. 거래량이 이제 이 정도 한번 터지면서 쭉 나올 차례예요. 여기서 양봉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이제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다가 살짝 들어오면서 움직임만 보여줬는데 크게 한번 다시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것들은 세력들이 물량을 다시 한번 매집을 하기 위한 움직임이에요. 상장하고 나서 쭉 빠지기만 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물려있는 개미들이나 신규 상장할 때 들어와서 있던 물려있던 개미들을 한번 이렇게 흐름을 주면서 너희들 요 정도 가격 때문에 괜찮으니까 한번 나갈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주는 거고요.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온다 하면 다시 한번 여기서 긴 양봉 나오면서 올릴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차트적인 흐름과 지금의 위치를 보면서 여기서 대응 전략 짜가지고 뭐 21선 손절 잡으면 되겠죠. 5,900원 정도 손절 잡고 눌러주는 타점에서 진입자리 잡으셔가지고 올라가는 흐름들 노리시면 된다. 그래서 짧게 보실 분들은 여기 121선 7,150원 정도, 그 정도까지 가격이 딱 정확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길게 볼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 항상 노리셔서 추세를 흐름을 보시면서 거래량 기다리는 움직임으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케스피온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다시 한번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21선 올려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해보지 않을까. 거래량이 살짝 들어왔기 때문에 살짝 들어오고 나서 며칠 쉬었지만 또 크게 들어오는 움직임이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2, 3일 눌러줄 수는 있지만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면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고요. 그 외에도 뭐 덕신하우징, 이건 조금 다른 차트 흐름이긴 한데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에는 간다. 그래서 하단 박스권에 있다가 위로 올려놓고 큰 박스권 위에서 머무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3,000원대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오면 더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매우 좋은 차트죠. 이런 것들 4,500원 이제 뚫어버리려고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보시면서 진입자리 잡아보시고, 여기서 뭐 대응 전략 이 추세, 그러니까 지금 11선 추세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21선 부근이나 이런 가격대 이탈만 없으면 계속적인 상승 흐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클라우드에어 이런 것들이 기준봉이 오늘 뜨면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되냐, 크리스탈신소재 최근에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것들 이런 거랑 비슷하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기준봉 나오고 8월 2일 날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결국에는 진입자리 잡아보시면 다음날 슈팅 나오고, 그 다음 오늘도 갭 상승해서 움직였지만 결국에 이탈 없이 계속적으로 위에서 머무르면 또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죠. 그래서 클라우드에어도 그런 움직임의 시작 부분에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혹시라도 이제 이탈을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면 1100원대 부근에서 손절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흐름이 흘러갈 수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대응을 해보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항상 기준에 맞게 원칙과 기준대로 차곡차곡 쌓아가는 수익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챙겨보시면서 매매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